되었습니다. 충북대학교 축산학과 19학번 김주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본의 아니게 저번 주에 제가 눈을 조금 다치게 되어서 안대를 쓰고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제 오른쪽 눈으로만 봐야 돼서 여러분들 잘 안 보일 거라 생각했는데 나와보니까 생각보다 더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최선을 다해서 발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 주제는 예선과 동일하게 충북대학교의 건학이념, 진리, 정의, 개척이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주제를 들었을 때 이 애매하고 모호한 단어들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되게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학교 홈페이지나 학교 건물들 그리고 학교 정문 사이에서 이 이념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어서 충북대학교가 이 이념으로부터 무엇을 말하고 싶어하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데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학교 홈페이지 대학 헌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 문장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충북대학교의 건학이념은 진리, 정의, 개척이다. 진리는 영원한 학문의 과제요. 정의는 올바른 삶의 지표이며 이 개척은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창조의 정신이다. 말들이 너무 어렵죠. 이거를 글자 그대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보다 제 나름대로의 재해석을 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념, 진리입니다. 충북대학교는 이 진리라는 이념을 학문과 함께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학교를 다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라 가장 큰 이유죠. 공부를 하기 위해서. 대학생들의 하루 일과가 전공 수업과 교양 수업을 들으면서 이 견문을 넓혀나가는 과정입니다. 학문 탐구에는 이 끝이 없고요. 우리가 조금만 놓아버려도 머릿속에 있는 정보들을 자주 잃어버리게 됩니다. 끊임없이 공부하며 지속 가능한 교육을 위해 노력하자는 의미 같습니다. 사실 모든 학문 분야의 탐구 과정에 어떠한 정답이나 사전적인 의미의 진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지금 현재의 교수법이나 학습법도 과거가 되어서 우리 전통으로 남게 될 겁니다. 과거의 전통을 존중하고 계승하면서 앞으로의 교육을 위해서 노력하자는 의미 같습니다. 지속 가능한 교육을 목표로 삼으면서 이 창의성과 전문성의 역량을 중요시하는 이념인 진리였습니다. 두 번째 이념은 정의입니다. 이 정의는 우리 삶 속의 도덕성과 사회성과 함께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학을 다니면서 학과 생활이든 동아리 생활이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생활해야 합니다. 조직과 사회의 일원으로서 건강한 가치관과 윤리의식을 지니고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와 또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역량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타인 존중하는 태도와 도덕성과 사회성을 중요시하게 하는 이념 정의였습니다. 머릿속에 직업이라서. 네, 마지막 이념 개척입니다. 개척은 미래지향적이며 진취적인 이상을 담은 덕목입니다. 어떤 뚜렷한 목표의식을 세우고 그것을 시도하게끔 만들어주는 이념 같습니다. 오늘날 세계화와 글로벌 시대를 거치면서 이 대학은 새로운 사회를 주도하고 창조적인 미래를 건설하는 역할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미래 사회를 주도하고 이 세계 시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동성과 글로벌 역량을 중요시하는 이념입니다. 네, 여기까지 이 충북대학교의 건학이념, 진리, 정의, 개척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나름대로 재구성하고 재해석해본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앞선 세 가지의 건학 이념 중 이 개척이 가장 중심이 되는 가장 중요한 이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앞선 두 가지의 이념, 진리와 정의, 학문의 의의를 두고 있고요. 어떤 휴머니즘의 의의를 두고 있는 이념입니다. 1차원적으로 조금 쉽게 해석해보면은 공부는 열심히 하고 착하게 살아라는 의미 같은데요. 이 둘의 대전제가 미래를 준비하며 이 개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궁극 목표인 개척을 위해서 우리가 진리와 정의라는 덕목을 기본적으로 지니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개척이라는 덕목의 중요성은 충북대학교 곳곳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학교의 비전인 함께하는 역동적 미래, 그리고 작년 개교 70주년 캐치프레이즈였던 지역의 뿌리로 70년, 세계로 꽃피울 100년, 이런 문구들 자체가 이 개척이라는 덕목의 중요성을 그대로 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한번 조금 새롭게 표현해보고 싶었는데요. 저는 이 개척이라는 이념을 하나의 완성된 작품이라고 비유해보았습니다. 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들이 있을 텐데요. 그 도구들이 진리와 정의입니다. 그리고 진리와 정의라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개척이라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 어떤 과정들이 거쳐져야 합니다. 그 과정을 실험이라고 부르고요. 수많은 실험을 통해서 시행착오를 거쳐서 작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이 실험이 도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세 가지 건학 이념으로부터 내린 결론은 도전입니다. 진리, 정의, 개척은 저에게 계속 도전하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좀 구조적으로 이루어진 진리와 정의라는 덕목을 지니고 개척이라는 도전을 하기 위해서 구조적으로 이해를 하고 제가 과거에 어떤 도전들을 해왔고 또 이런 이념들을 저에게 어떻게 적용시키며 앞으로 어떻게 도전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예시로 제 과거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좀 사진 좀 부끄럽긴 한데 저는 마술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지금 10년째 마술을 좀 공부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다 알만한 좀 한국 최고의 마술사들에게 수업을 배우면서 당연히 저는 크면은 마술사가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수능을 며칠 남기지 않고 이 손에서 땀이 멈추지 않는 원인 모를 다한증이 걸려서 지금도 포인트가 좀 흥건히 젖을 정도로 땀이 흐르는데요. 프로 마술사 지망생에서 졸지에 이 손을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하는 무능한 마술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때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지만 좀 빠른 판단을 해야 됐고 1년간의 재수 생활 후에 충북대학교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에게는 이 대학을 간다는 선택하는 길 자체가 저에게 굉장히 큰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술을 꾸준히 하면서도 학교 공부를 아예 놓지는 말라던 저희 마술 스승님과 또 평소 행실을 바로잡아 주셨던 저희 부모님의 깨달음이 없었다면 저는 이 입시라는 도전을 통해서 대학 합격이라는 이 작품을 만들기 좀 어렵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여러분들도 다 겪었던 과정이라서 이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해들을 하기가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이 진리, 정의, 개척 세 가지 덕목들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개척이라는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도전 정신, 우리가 좀 불가능에 가까울지라도 한 발자국 더 내딛고 도전하는 정신이 있다면은 충북대학교 인재상에 걸맞는 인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눈송이들이 모여서 큰 눈덩이가 되고 또 작은 별들이 모여서 큰 우주를 이루듯이 여러분들의 그 한 발자국과 도전 정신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아쉽게도 여기까지였습니다. 충북대학교 슬로건 공모전의 수상작이라고 합니다. 충북이 그대의 방패가 되리니 그대는 정의로움으로 전진하라. 계속 시도하고 도전하면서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충북대학교 축산학과 19학번 김주영이었습니다. 아, 참! 건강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